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공무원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선석 선생님입니다. 저는 그동안 그 입시학원이라든가 수능 영어, 공무원 영어를 주로 담당해왔고, 지금 우리나라 영어 어떤 교육제도라든가 기존에 배웠던 영어 방식과 많이 탈피를 해서 시험 영어를 중심으로 저는 강의를 할 테니까 일단 <clears throat> 저를 믿고 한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학교에 있었던 지금까지 우리가 단어가 있고 이 문법인데 우리가 grammar라고 하죠. 독해가 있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왜 단어의 중요성을 강조해야 되고 문법의 중요성을 강조해야 되고 독해의 중요성을 강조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무작정 단어를 외우라고 하는데 왜 우리가 단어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단어가 안 돼 있으면 절대로 문법이 될 수가 없고 문법이 할 수 없으면 독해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say, 말하다 단어에, 자, 이 말하다 단어 뒤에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어느 규칙상 반드시 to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to를 쓰게 되느냐? 그래서 나중에 설명드리고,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say란 단어 뒤에 사람 나오면 반드시 to를 집어넣는다. say to you. 그런데 우리가 시험이라는 것은 아주 쉬운 단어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뭐 time이라든가 boy라든가 girl 그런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좀 예를 들어서 say란 단어 뒤에 이런 단어가 있다고 합시다. arch. 이 단어 뜻을 몰라버립니다. 그러면 이 단어 뜻을 몰라버리면 적용이 되지 않아요. 이 단어는 건축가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건축가라는 단어를 알아야 이 단어 앞에 to를 집어넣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하기에 이 단어가 이래서 어떤 쉬운 단어에 girl이 나온다든가 이런 단어가 시험에 출제를 하질 않아요. 근데 우리는 학교에서라든가 일반 학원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시험에 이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다시피 단어를 모르니까 문법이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단어를 공부해야 되느냐, 이 중요성을 가볍게 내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문법을 배우느냐, 문법이라는 것은 문장의 법칙입니다. 문장의 법칙 이렇게 쓰자고 약속을 하는데 왜 문법을 배우냐, 독해를 하기 위해서 배웁니다. 우리가 이제 수많은 문법이 중학교 2학년 때 출발하게 돼 있죠. 뭐 부정사니 동명사니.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가 예문을 한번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I, 뭐 had, 아주 쉬운 단어에 time, 자, 다음에 go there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해석을 해보라고 하면 거의 해석을 못합니다. 자, I, have의 과거형 had, Tom, go, there, 다시죠. 자, 그러면 한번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해석을 거의 다 못합니다. 그럼 이것은 뭐냐? 해석 한번 해볼까요? 나는 탐에게 거기에 가게 하였다. 가도록 시켰다로 해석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보다시피 사역동사라는 문법 규칙이 있습니다. 사역동사. 그러면 그걸 알아야 나는 탐에게 거기에 가도록 시켰다가 해석이 됩니다. 보다시피 이 문법을 모르면 해석이 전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우리가 문법을 배워야 되느냐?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독해를 하기 위해서 배운다고 해야 하는데 계속해서 이유 없이 단어를 암기해라, 문법을 암기해라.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괴리감이 생겨가지고 영어를 전부 다 포기하는 상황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 우리가 단어를 해야 되고 왜 문법을 해야 되고 그래야 독해가 되는 연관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예를 들어서 한 단어의 품사가 좀 이따 품사는 좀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이래서 북은 명사로 쓰면 책입니다. 책. 동사로 쓰면 무슨 뜻입니까? 예약하다입니다. 예약하다. 그래서 여러분 부킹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그걸 예약으로 하는데, 자, 이렇게 한 단어의 품사가 여러 개 있는 거 있죠? 이것도 무엇으로? 문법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실까요? who 뒤에 북이 나왔습니다. 그럼 뭘까요? 책으로 해석할까요? 예약하다로 해석할까요? 예약하다입니다. 왜? who 뒤에 단어는 동사밖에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약하다. 우리가 시험장에서 책으로 해석해가지고 안 되니까 예약하다로 해석을 바꾸고, 예약하다로 해석을 바꿔가지고 안 되니까 이것은 이미 시간이 지나갑니다. 왜? 시험은 시간이 쫓깁니다. 쫓겨요. 바로바로 나와야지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시고 공부를 하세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나중에 which라는 단어 앞에 북이 나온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는 책입니다. 왜? which 앞에 단어는 명사 위에는 올 수가 없어요. 보다시피 이렇게 단어와 문법은 독해는 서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왜 우리가 단어를 무작정 외우라고 하지 말고 왜 여러분들이 단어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연관성을 해줌으로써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내가 그래서 단어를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 문법을 해야겠구나. 당위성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부터 일반 학원에서 무조건 외우라니까 학생들이 이제 괴리감이 생겨가지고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몰라. 그러다 보니까 영어 관계가 점점 관계가 멀어져 가지고 영어와 이제 담을 쌓기 시작하는 그런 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왜 단어를 해야 되고 문법을 해야 되는지 특히나 이제 연관관계를 가지고 아, 꼭 단어를 해야겠다. 그래서 머릿속에 입력을 하시고 공부를 해주시면 좀 더 흥미롭게 좀 더 영어의 접근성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우리는 이제 공부를 할 때 용어를 너무나 자주 씁니다. 용어. 자, 예를 들어서 보시면 뭐 구니, 절이니, 뭔적 용법이니, 뭐뭐 상당어구니, 예를 들어서 뭐 명사구니, 형용사구니, 부사구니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명사구가 뭔지를 모르고 명사절이 뭔지 모르고 뭐 명사적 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내지 명사는 아니지만 명사의 상황에 쓴다, 명사도 이런 용어를 너무나 많이 쓰다 보니까 역시 여기서부터 이제 공부에 상당히 간격이 벌어집니다. 관심이 없어져. 요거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요. 자, 그럼 우리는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영어는 한 단어로 되어 있든 두 단어로 되어 있든 반드시 팔품사가 있습니다. 그 팔품사가 모여서 문장이 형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구조가 탄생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여러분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대명사, 접속사, 감탄사, 전치사에 암기하기 쉽게 뭐 명동에서는 형보고 왔으니까 대접을 해준다. 뭐 감과 전후로. 그러면 영어는 어떤 단어든 이 팔품사 속에 하나가 들어있어요. 이것이 모여서 하나의 문장이 형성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보시면 우리는 공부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품사 및 생김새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돼. 이 생김새에다가 용어를 붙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생긴 것을 고슴도치, 이렇게 생긴 것을 고양이 하는 것인데 우리는 반대로 용어부터 배웠어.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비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호랑이를 배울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글자, 한국말로 어린이한테 호랑이라는 글자를 배울 때 호랑이라는 글자를 먼저 가르친 것이 아니라 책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동물원에 가가지고 이것이 호랑이다라는 그림을 보여주고 나중에 호랑이라는 글자를 가르쳐줍니다. 엄마가 먼저 호랑이라는 글자를 가르쳐주고 동물에 관해서 이것이 호랑이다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똑같습니다. 똑같아. 근데 우리는 반대로 용어를 먼저 배웁니다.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먼저 품사, 생김새 배우고 거기다 용어는 2차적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학교 교육이라든가 일반적으로 공부를 전혀 엉뚱한 대로 공부를 해버리니까 대부분 여기서부터 학생들의 영어를 포기하는 첫 번째 단계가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공부하실 때 이 용어 중심 공부하지 마시고 이렇게 품사 및 생김새 중심을 공부를 하시면 쉽게 이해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명사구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명사구 어떻게 생김새를 전혀 모릅니다. 생김새를. 그렇죠? 모르잖아요. 그래서 근데 선생님은 명사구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합니다. 이래서 명사 아닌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명사 역할을 하더라. 그런데 주어동사 없더라. 그걸 명사구로 한다. 우리 명사구 정의를 물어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명사구는 나중에 배우다시피 이걸 나중에 부정사로 배웁니다. 나중에 동명사로 배우고 나중에 의문사 투알에 나오거든요. 다시 설겠습니다. 그러면 이 명사구는 영어에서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세 개. 이게 우리가 명사구라는 용어로 설명하려면 선생님이 먼저 야, 여러분 명사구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요걸 명사구라고 합니다 하면서 설명을 이해가면 좋은데 이 말은 전혀 하지 않고 명사구라는 용어만 설명해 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거니와 용어를 쓰지 말고 그냥 생김새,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름만 붙이는 것입니다. 이름만. 예? 그래서 공부를 하면 쉽게 이해가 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간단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my book 있어. 자, my의 품사가 뭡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럼 대부분 뭐라고 합니까? 품사를 대명사라고 합니다. 대명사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왜? 명사를 수식하는 품사는 형용사랍니다. 그래서 이걸 형용사라고 하는데 우리는 영어를 잘못 배웠고 대명사로 배웁니다. 그러면 대명사가 대명사를 수식할 수 없어요. 명사만이 대명사를 수식할 수 있지, 형용사만이 수식할 수 있지. 자, 이런 것부터 여러분들이 좀 공부 방법에 있어서 뭔가 좀 차별화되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살짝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명사가 무엇인지 동사가 무엇인지 여기서부터 이제 알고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임하셔야 이 공부 방법이 접근이 가능하지, 그냥 아무 없이 공부하거나 아무 답하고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무엇보다 명사를 한지 무엇보다 대명사를 한지 이걸 알고 공부를 하셔야 공부 방법이 이해가게 되어 있습니다.